오빠, 좀!
왜?
오빠는 자꾸 이렇게 와서 만져.
내가 언제?
뭐가 언제? 내가 얼마나 옮겨도 따라와.
모르겠다. 그냥 같이 가다 보니까 가까이 가지니까 이게 좀 그런 것 같다.
그 가까이 있는 거 괜찮은데 너무 만지지 마요. 만지지 마.
나 안 만졌다. 뭐, 변신 줘야겠네.
이렇게 이렇게 북북.
에, 안 그랬다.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있어.
아까랑 비슷한데. 다시 저기 끄라움 시장 열었나? 락다운 풀렸나? 아닌데. 원래 여기 꽉 있었는데 다 어디 갔지? 오징어를 좀 사물래 했더만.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오징어 사서 오징어 게임 했다. 오징어 없다. 근데 소고기밖에 없다 지금.
소고기 우리 집에 소고기 있는데. 어, 저거다.
뭐?
가스나 내가 말했잖아. 노란 꽃.
어, 새우 있네.
노란 꽃.
아니, 맛없어 보인다. 근데. 아, 꽃 저거.
응, 먹어요.
사람 또 어디 갔지? 장사 안 하나?
조금만 있네. 원래 꽉 차 있는데.
그러니까. 저기 끝에 가보자. 저기 뭐 있을까?
아니면 뭐
오, 개다, 개.
음, 가봤는데 잘 안 돼서 그냥 안 오나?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사람 가까이 가지 마.
가까이 안 간다.
그럼 왜 안 가요?
몰라. 지나가자. 문어 없네? 문어 아닌데 오징어 없네?
저 노란 꽃 있네.
노란 꽃 저거 맛있나?
어, 야채나 뭐 아니면 파도랑 섞어서 튀김하고 소스 찍어 먹어.
어.
간식으로.
우리는 뭐 어떡하나, 그냥 돌아가자.
사람들 다 어디 갔지?
그러게. 우리 코코넛 하나 사 먹을까?
코코넛?
어. 까주는 거지?
어.
어, 그거 갖고 와서 같이 집에서 같이 나눠 먹자.
하나씩?
아니, 하나로 많다, 이거 저거.
어, 맞네.
មើលមួយបង ដងមួយបីពាន់ បាទ
엉덩이만 연모이. 깝.
បាទបាទចាំតិច
나온 김에 뭐라도 하나 좀 먹고 가야지.
យកទៅជាក់ដែរជាក់ក៏មានដែរ
자, 됐지? 뚫리지 마자. 집에 가서 씻고 뚫리자.
그러자. 왜 못 찾는데?
지갑.
지가?
បីពាន់ប្រាំ
이지갑을 꺼서 나오네.
내가 넣었어.
언제 넣었어? 올라오라. 아, 저 안에 넣어놨구나.
시원한 거.
어. 와, 저 칼 큰 거 봐, 봐봐. 아, 왜, 왜 땡기노?
너무 가까이 가지 마요.
아, 별로 안 갖고 왔는데 찍.
아줌마랑 완전 붙이는데.
아, 알았다.
아줌마도 마스크 안 끼고.
저거 찍으려고 그랬지. 어, 신기하다. 야, 근데 껍질이 되게 두껍다. <laughs> 생각보다 먹을 거 많이 없는 거 아이가?
아짜.
이게 몸에 엄청 좋대.
열 날 때 마시면 또 좋아.
아, 그래?
어, 시원해져.
음, 우리 집에 있는 칼로 저거 자를 수 있나?
당연하지.
어, 아, 빨대 챙겨주셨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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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쏨 모이띠.
하나 많아요, 빵, 많아요.
왜? 두 개 같이 먹어야지.
같이 먹자.
하나로? 어, 꾼찌란 하나 더 주셨다. 살 거 있나?
없는데.
가자. 이거 하나 샀다. 무겁다, 야. 한 일 킬로그램 되겠는데.
일로 와, 일로 와요.
왜 자꾸 먹어? 내가 로봇이야.
아니, 사람들 가까이 가지 말라고.
아, 알았다.
와, 고구마 색깔 봐봐.
야, 고구마 좋아 보인다.
오, 옥수수다.
옥수수 먹을까? 야, 우리 사갖고.
어.
그러자, 옥수수 사 먹자.
어, 이거 하얀 거, 저거 빨간 거.
빨간 게 맛있다, 이거. 옥수수.
나 둘 다 좋아.
그럼 아무거나 사.
하나에 천이백일.
만 원치 사자. 저기 큰 집에 좀 나눠주고. 아, 이거 너무 많은 것 같다. 뭐, 얼마나 사면 되겠노, 김이야.
많지 않아.
와, 십 불치 개 많은 것 같은데.
អូនណាគេឲ្យលក់ឲ្យដូរចេញតាណាក៏ចេញរួចតាអូនយកពោតប្រហែល
요, 삼십.
សាមសិបអូនអាអូននេះដូចជាមួយក្រូចថ្លុង
자.
야, 김야 삼십 개?
នេះ
와, 대박 많다.
នេះ
저 아줌마 좋은 거 골라주네.
គឺសបកក្រហមនោះវានេះប្រៃ
많아, 이거.
삼십 개야?
이거 십오.
십오? 와, 더 사야 돼.
뭐?
대박 많네.
와, 이거 봐봐.
야, 좋다, 색깔. 좀 색깔이 참 좋네, 맞지?
둘, 어.
어떤 옥수수가 좋은 옥수수야?
그 저런 거 아직 안 익는다고. 너무 나이 많으면은 단단해.
너무 초록색 아닌 게 맛있는 거네.
부드럽지?
음, 와, 대박 많다. 나 옥수수 좋아하는데. 오늘 저녁 옥수수 먹으면 되겠다.
ឡានទៅ ម្ដុំ មិញអូនឯងមើល
간식으로 먹는 거지.
왜? 밥으로 먹으면 안 되나?
아, 오빠 어떡해.
왜?
나 까먹었어. 오빠 나한테 왜 얘기했어?
<laughs> 좀 세보면 되지 뭐. 맞겠지 뭐, 열다섯 개.
아, 몰라. 아줌마 다시 세게 얘기해.
그래, 아줌마 다시 세 개씩. 아, 진짜 많다. 와, 만 원치에 이게 두 봉지가 꽉 차네. 대박.
អញរាប់មកសាមសិបប្រាំបីខ្ញុំធ្វើបាត់ខ្ញុំខ្ញុំឡៃនិយាយខ្ញុំខ្ញុំច្រឡំបាត់
ផ្លេចអូនផ្ទះណាតាណា
នេះចូលទៅផ្លូវនេះប្រហែលបីរយម៉ែត្រដើមត្នោតមុខផ្ទះមួយ
អូនអាយកអាយកប្រហែលអានេះ
សាមអាហ្នឹងដប់ប្រាំបី
កូនឯងយកសែសិបហើយចំណេញក្បាច់កូនឯងយកមកផ្លូនតែបួនម៉ឺនប្រាំកូនឯងចំណេញកបបួនយកមកផ្លូនណា
자, 이거 삼십삼 개 하면 만 원치쯤 나오거든. 근데 아줌마가 사십사래. 사십사면은 가만히 사십이면은 그 문화가 있어. 사십이면은 네 개 더 줘.
오, 사십, 사십사?
어.
어, 그래. 그렇게. 뭐 얼마예요?
플롯만 뭐.
បីអឺប្រាំពីរ
어, 어.
아줌마 발음이 좀 세네. 무섭다, 야. 아줌마 오늘 옥수수 대박 났네. 많이 팔았네. 김 옥수수 좋아하나? 설탕 뿌려 먹자.
달달한 옥수수 맛있는 거 아이가? 옥수수 어떻게 달게 만들지? 시장 옥수수 참 달고 맛있는데. 설탕 뿌리는 거 아이가?
ប្រាំ បានទេ ប្រាំ ម្ភៃគីឡូយកអាល្អល្អ អឺម្ភៃគីឡូឲ្យណារីចាំដល់ណារីដល់យកទៅឲ្យគេណា ជុកនេះ អើយកទៅឡងម្ភៃគីឡូ អើទៅទៅសិនទៅសិនណែបងអូនណាសែសិបបួន បួនម៉ឺនប្រាំ អឺ
나? 몰라요. 자. 아.
야, 겁나 많다.
사십사 개 사만 오천.
그래? 야, 다 못 들겠다, 그냥. 이게 하나 들어줄래?
ចា
어.
야, 큰언니 집에 한 봉지 주면 되겠다.
엄마도.
어, 어머니도 좀 드리고.
열 개씩 십일 불.
와우, 잘 샀다, 야.
어.
무거워, 손이. 와, 이거 씨. 장난 아닌데, 이거.
이게 다른 거 사고 싶어도 어, 못 사요. 가자.
손이 너무 무거워.
어.
들 수 있겠나? 괜찮나?
어, 가자. 건봉.
갑시다. 어, 끈.
괜찮나?
어.
돈 나한테 줘.
아니야, 가자, 빨리 가자. 사람들이 뭐 옥수수를 제일 많이 사고 나겠다. 좀 쉬었다 갈래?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오, 씨, 내 가방.
가방이 이렇게 해.
크로스?
응. 안 빠지잖아.
아, 내 오빠 이거 듣게. 은지가 그거 다 그냥. 가자.
아, <laughs> 아, 나 마만 빼.
<laughs>
자.
어, 앞에 슈퍼 아저씨네.
아이고, 삼백 미터 더 가야 돼.
어, 파이팅. 자, 김미 오빠 듣게. 들어, 니가 카메라 들어줘.
안 돼.
아, 그래. 더 빨리 갈 것 같은데.
진짜?
어, 자, 내려놔. 자.
오빠 안 무거워?
나 무거워?
그럼 돈 나 줘.
나 무거워.
코코넛만 줘.
아, 빨리 가자. 못 지켜. 괜찮아.
이렇게 하니까 편하지?
아, 어, 어, 편하네. 더 빨리 갈 수 있다. 내 생각에 이게, 이게 더 편한 것 같다.
그니까. <laughs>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아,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이네.
빌래?
어? 아니? 남자 자존심. 나 지치지 않았어.
오빠 자존심 무슨 손 꼬장나면 어떡해?
손이 왜 고장나? 손 안 고장난다. 내 손 잘 썼다. 솔직히 좀 무겁긴 한데, 운동되고 좋지 뭐.
그래? 그래? 이게 무슨 운동이야? 손가락 운동?
어, 악력 운동이라고 이제 펀치 파워가 세질 거야. 돌주먹이 되는 거지. 돌주먹 로버트 듀란 하나.
응.
듀란이 악력이 엄청 셌대.
응.
그래서 돌주먹이었나.
응.
야, 한 봉지 몇 개씩 들었나? 왜 이렇게 무겁노? 아이고야. 빨간 거랑 흰 거랑 색깔이 좀 다르네. 껍데기도 맞지?
그런가?
좀 그런데 빨간 거는 껍데기가 진하다. 하얀 거는. 이거 옥수수가 빨간색이가.
응.
뽀아끄로홈?
이렇게 빨간색.
어, 캄보디아에서 빨간색 옥수수 한 번도 못 봤다. 됐다 아니가? 그 정도면.
이거 우리 다 먹을 수 있나?
그 어머니 좀 갖다 드리면 되지. 어? 터졌다. 봉지 터졌다. 큰일 났다, 김니.
아니야.
안 터졌네. 내가 놓친 거구나.
가자, 가자.
응, 가자, 가자.
와, 김야, 그 꼭 그렇게 씻을 필요 있나?
몰라, 그냥 불안해.
깨끗하구나, 나 참. 와우, 크다. 몸에 그래 좋다던데. 한번 보자. 와, 자른다, 자른다. 김이 자른다.
카메라 잘라요.
아, 안 보여가지고 찍고 싶은데. 오, 오.
오빠 카메라 잘라요.
하면 안 잘린다.
오!
오, 티 나왔다, 야. 생각보다 까기가 힘들구나. 됐어요?
응.
오, 뚫렸다, 뚫렸다. 여기 뚫- 뚫렸어요, 여기.
어, 손가락, 어허이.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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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워라. 빨대 하트. 자, 올라가자.
자, 응.
우산 가자.
올라오시죠.
아, 알겠습니다. 소스 먹어도 되겠다, 여기 올려놓고, 맞지? 기분 좋네. 야, 목말라.
자연스러운 바야.
스카이바야.
응.
와우. 맛있겠다. 아, 시원하다.
쌀 없을 것 같다.
안에 물 많이 없을 것 같나?
쌀.
살?
응. 쌀도 먹고 싶은데.
깔라면 이게 또 힘들잖아.
쉬워요.
아, 시원?
그냥 빵 하면 한 번에 까락 이렇게.
음. 아, 그래? 그럼 내가 칼 갖고 올게.
갔다 와요, 그럼.
어, 다 마시고 좀, 손가락 좀 먹고 가자.
숟가락도. 숟가락.
내가 맨 처음 캄보디아 와가지고 이거 먹을 때 굉장히 좀 자연적인 맛, 몸에 좋은 것 같은데 맛 없어. 근데 몇 번 먹다 보니까 얘 좀 맛있네. 약간 포카리 스웨트 같다.
응. 그, 그 오빠 그거 알아?
뭐를?
이것도 별 맛이 없어. 약간 달달한 것도 좀 나아. 맞지?
음.
근데 맛있는 거이면은 달달해요. 설탕 넣는 줄 알았어.
그래? 그 정도라고?
어.
에이.
아, 진짜야.
이게 다 똑같은 그 코코넛인데 차이가 그만이 날까봐.
아니야. 맛있는 것도 있어.
아, 그래? 아, 먹어보고 싶다. 다음에 먹자.
응.
좋아, 좋아. 아, 배부르다, 야. 저녁 안 먹어도 되겠다.
면 전혀 안 먹어도 돼. 근데 뭐 그릇이나 먹어.
어, 배부르네. 물배다, 물배. 코코넛 배다. 다 먹었다. 어?
내 머리 봐봐. 먹을 수 있다. 여기 봐봐.
와, 머리 많이 길었네. 샤랄랄랄라랄라. 뭐야, 저 칼 갖고 올게.
숟가락도.
음. 계단이 너무 촘촘하다. 좀 더 넓었으면 좋겠다. 숟가락 어디 있니? 여기 있네. 칼 어디 갔지? 아, 칼 여기 바로 앞에 두고 찾고 있네. 올라갑시다. 김리야. 짠!
이거 물 아직 다 안 먹었는데.
아, 배부르다. 못 먹겠다, 야. 달아서 그런가 포만감이 좀 많이 느껴지네. 칼이 날아가는 거야, 이제.
여기 하면 안 되는데 뭘 도마에 해야 되는데.
아, 도마도 갖고 올걸.
도마 없으니까 내가 완전 세게 할 수 없어.
음.
왜냐면 여기에 잘리면 안 되잖아. 갈래.
천천히 해요. 어.
도마 있으면 그냥 한 번에.
에이.
진짜!
그냥 오래 걸리는 거 아이가?
아니야.
알았어.
오, 와, 푹 들어가네, 생각보다. 자, 준비하고 쏘세요. 우와. 오. 오. 와, 열린다.
오빠 봐봐.
응?
힘 필요 없어.
어이구. 기술로 하네.
우와, 맛있겠다.
<laughs>
없는 줄 알았는데.
부드러운 젤리 같다, 맞지?
응, 여기 봐봐요.
나도 한 입 좀. 와, 맛있다.
당연하지.
음. 와, 대박 맛있다. 식감이 맛있네.
응.
쫄깃쫄깃하네.
이거 보통
보통 뭐, <laughs> 음, 말하다가 왜 먹어요? 어, 말해주세요, 빨리.
숟가락 없으면 어떻게 하는지 알아?
어떻게, 손으로 먹나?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생겨.
음.
그래서 그걸
와, 이걸로 숟가락 만들어 먹는 거네. 어, 신기하다. 맛있나? <laughs>
오빠 다 먹었어. 이건 이거야.
에, 나는, 나는 왜 안 줘?
근데 오빠 많이 쳤거든.
응, 배부르다, 근데. 나 이거 먹고 안 먹을래, 이제. 아니, 나 준 줄 알았는데. <laughs> 나도 줘. <laughs> 아.
또 없어.
음, 맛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
안녕. 칼.
팔육이.